안녕하세요, 깨주부입니다. 오늘 재료들이 굉장히 풍성한데요. 바로 양장피를 할 겁니다. 양장피 중국집에서 사서 먹어도 되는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대짜를 시켜도 항상 모자랍니다. 그래서 집에서 푸짐하게 먹기 위해서 재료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준비한 재료는요. 돼지고기 300g이고요. 파프리카 노란색, 빨간색 한 개씩이고요. 당근 반 개, 그 다음에 목이버섯, 마른 목이버섯을 10g 물에 불려서 준비했습니다. 오이 1개고 양파 반 개입니다. 그 다음에 오징어 몸통만 2마리 준비했고요. 새우 250g 한 봉지입니다. 그리고 양장피 대신에 오늘은 넓적당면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넓적당면 이용하면은 상당히 쫄깃한 맛이 일품이에요. 자, 그럼 맛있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면 한 봉지 300g인데요. 요 절반만 사용할게요. 좀 많습니다. 먼저 물에 불려서 준비해 줍니다. 자, 돼지고기는 미리 밑간을 해줄게요. 소금 조금이랑요. 후추 톡톡이요. 맛술 1큰술, 마늘 1큰술 넣고요. 조물조물 재워주세요. 자, 오징어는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안에 칼집을 넣어주세요. 사선으로 칼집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넣어주세요. 불린 당면을 삶아줄게요. 이 당면은 일반적인 우리 얇은 당면하고 달라서 10분 정도 삶으셔야 됩니다. 당면은 삶은 다음에 찬물에 헹궈주세요. 자, 새우도 삶아주세요. 자, 새우가 빨개지면 건져서 찬물에 헹궈주세요. 자, 오징어도 삶아주세요. 오징어도 새우처럼 건져서 찬물에 헹궈주세요. 재워놨던 돼지고기를 볶아주세요. 여기에 채 썬 양파를 넣어주세요.
굴소스 1큰술 넣어주고요. 목이버섯을 넣어주고요. 같이 볶아줍니다. 목이버섯 넣고 살짝만 볶아주시면 돼요. 자, 당면은 그대로 사용하면 싱거우니 이것도 밑간을 해줄게요. 간장 1큰술 넣어주고요. 마늘 1큰술 넣어주고요. 참기름 1큰술, 설탕 반 큰술만 넣어줍니다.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자, 채소들은 이제 채 썰어줍니다. 자, 당근도 채 썰어주세요. 파프리카는 위에 아래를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씨를 빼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채 쳐주세요. 준비된 재료들을 색스럽게 얹어줍니다. 가운데 양장피나 당면 얹고요. 볶아놨던 돼지고기도 듬뿍 올려주세요. 자, 겨자 소스는 미리 쓴맛을 없애기 위해서 미리 만들어서 놔뒀습니다. 한 3시간 정도 놔두셔야 돼요. 미리 만들어서. 겨자소스 재료는 연겨자 2큰술, 간장 2큰술, 식초 3큰술, 레몬즙 3큰술, 설탕 1큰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1.5큰술 사용했습니다. 얹어서 적당히 얹으셔야 돼요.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은 매워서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취향껏 찍어 먹게 하시면 됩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얹어서 그 다음에 비벼서 드시면 돼요.
자, 어떠세요? 굉장히 푸짐해 보이죠? 중국집에서 이제 양장피 안 시켜 먹어도 되겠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